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 가을의 마지막 절기인 상강인데요. 서리가 내리는 시기를 뜻하는 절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을의 쾌청한 날씨가 계속되는 대신에 밤의 기온이 매우 낮아지는 때입니다. 따라서 서리가 내리기도 하고요. 기온이 더 낮아지면 첫 얼음이 얼기도 합니다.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가을의 끝자락인 만큼 제주의 늦가을 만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성매매 단속 현장에서 경찰관들이 굳게 잠긴 출입문을 열어봅니다. 경찰들이 힘을 써보지만 문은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사 년 전 제주로 이주한 제주경찰특공대 최승렬 경사는 이런 문제점에 주목했습니다. 신속한 문 개방은 이 차 피해를 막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인질 사건이나 화재 사건에서는 그 일 분 일 초 때문에 사람이 죽고 삽니다. 출입문을 신속히 개방하고 우리 작전요원이나 구조요원들이 들어가서 범인을 검거하면 이 차 피해 예방에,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최승렬 경사는 이 때문에 출입문 개방 장치인 일명 통로 개척 장비를 직접 발명했습니다. 사천오백만 원 상당의 수입 제품보다 가격은 이십분의 일 수준으로 저렴하고 주변 공간에 관계없이 활용이 가능해 작전 시간도 훨씬 줄였습니다.
출입문 개방 조건도 기존 장비는 수입 제품이다 보니까 미는 문 전용. 하지만 우리나라는 구십 퍼센트가 당기는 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만든 장비는 우리나라 출입문 개방에, 어, 특허, 특화가 돼 있고,
이 기기는 올해 처음 진행된 국민안전발명대회에서 대상을 받고 국내외 특허 출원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계기를 이용해서 보다 더 또 좋은 장비를 만들어서 우리 국민 안전을 책임지는 장비를 개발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각종 테러와 강력 사건 우려가 높아지는 제주에서 보다 안전한 제주를 만들고 싶다는 최 경사의 도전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현재 수입 쇠고기에만 적용되던 이력관리제가 수입 돼지고기까지 확대됩니다. 제주시 적용 영업장은 사백삼십여 곳으로 위반 시에는 최고 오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력제는 유통과정 투명화를 위해 수입부터 판매 단계까지 거래 내역을 모두 기록하는 제도입니다. 제주자치도는 개발 사업자 등이 환경을 훼손할 경우 상응하는 복원을 하도록 관련 제도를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내년부터 지역별로 세분화해 생태 자원 요소의 가치를 산출하는 등 관련 연구 용역을 진행합니다. 관련 제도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제주 음식 박람회에 왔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로 열리는 박람회인데요. 맛있는 음식들은 물론이고요. 다양한 프로그램 그리고 공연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자, 저와 함께 음식 박람회 즐기러 가보시죠. 제주 음식 박람회의 특별한 점 중 하나가 이렇게 일회용품을 안 쓰기 위해서 식기를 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컵도 있고요. 그릇도 있습니다. 제주 흑우 해체쇼를 하고 있어요.
양지머리 하잖아요. 이 부분이 지금 양지머리입니다.
이렇게 자르면서 부위별 설명을 해주시는 거죠. 네, 정말 다양한 부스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돗자리 갖고 오면 뭔가 피크닉 나온 기분? 제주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빙떡이죠. 빙떡을 만들 수 있는 부스도 있네요. 메밀 전병에 속을 넣고 돌돌돌돌 말면 빙떡. 여기도 줄이 엄청나게 기네요. 줄이 길었던 이유는 바로 이 블루베리 피자, 이걸 먹기 위해서래요. 블루베리 피자 인기가 엄청나네요. 여기는 베이커리 기계를 홍보하는 부스인 것 같은데요. 어, 컵케이크를 주나 봐요. 파는 건가? 아, 따끈따끈해, 따끈따끈. 또 무슨 부스가 있나 볼까요? 이렇게 제주 음식들을 전시해 놓은 곳이래요. 어머, 모형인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니? 제주하면 또 말고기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이런 것도 좋아요. 흑돼지 버거. 꽝! 제주의 꽝도 예전에 많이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차롱에 이렇게 음식들을 담아서 전시해 놓는데요. 귤도 있고 전도 있고 밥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차롱들 전시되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요리들이 전시되어 있어서 재밌는 볼거리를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음식박람회 식도락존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업체들이 참여해서 맛있는 음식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자, 이곳은 아주 성황리에 영업 중입니다. 짜잔! 흑우 육회 비빔밥입니다. 저도 흑우를 먹어봅니다. 짜잔! 맛있겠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노을과 함께 제삼 회 제주 음식 박람회가 막을 내립니다. 내년에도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올해 놓치신 분들은 내년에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주맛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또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주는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또 깨끗해서 맛있는 해산물이 정말 많아요. 특히 제주의 식탁에는요, 꼭 해산물이 한 개 이상은 올라가는데요. 오늘은 이런 해산물과 관련된 제주말을 알아볼게요. 어, 너 오늘 동문시장 가서 뭐 해산물 산다고 하지 않았어? 뭐 샀어? 어, 생선들 헛솔 산. 아, 생선 산 건 알지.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그니까 생선 헛솔 샀다고. 아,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하, 답답해 진짜. 과연 이 친구가 못 알아들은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표준어에서 생선은요, 먹기 위해 잡아올린 신선한 물고기란 뜻인데요. 제주에서는 옥돔이라는 특정 생선을 일컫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솔나니, 솔내기, 오톰이라고도 부른대요. 이 친구는 계속 옥돔을 샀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어드레 감수강! 아, 동문시장에 생선들 헛솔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헛솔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헛솔 사보쟁 가멘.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오늘 제주는 대체로 흐린 하늘 보이겠습니다. 일부 지역에 오전에 내리던 빗방울은 오후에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한편 기상청의 중기예보에 따르면요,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는데요. 다만 금요일에는 비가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그 후에는 기온이 낮게 떨어지면서 추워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벗어나 대체로 흐리고 오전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평년과 비슷한 분포 보이겠으나 밤부터 아침 사이에는 기온이 낮아 다소 쌀쌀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흐린 하늘 보이겠습니다. 오늘 오후 해상에는 초당 육에서 십일 미터 속도의 바람이 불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으로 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 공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일부 공항에는 아침부터 낮 사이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한편 제주공항은 대체로 흐리고 오후 늦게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전국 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